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다육이 놀이를 해볼까 합니다. 여기 다육이가 많이 꽃이 피어 있어요. 오른쪽에 백운무, 가운데 몽블랑, 여기 아메치스, 여기 잽, 레티지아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데요. 어, 꽃을 너무 오래 보면 그 모주가 망가진다 그래서 꽃을 오래 안 보고 다 커팅 커팅을 했는데, 어, 제가 지금 백운무도 꽃을 오래 봤고요. 어, 몽블랑이 몸이 많이 망가졌어요. 음, 근데도 아직 꽃이 너무 멀어서 꽃도 보고 싶고, 그래서 제가 실험을 하나 할까 합니다. 오늘은 여기 앞에 보이시면 여기는 어, 티피, 요거는 베이비 핑거, 요거는 로제. 네, 커팅을 다 했어요. 얘네들은 다 잘라 주었고, 여기에 있는 꽃들은 꽃도 보고, 음, 이 꽃을 가지고 씨앗을 한번 받아볼까 하고 오늘은 부비부비 놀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기 보시면 요건 백운무예요. 백운무인데 백운무 꽃이 피어 있는데 제가 이렇게 붓을 준비해서 한번 부비부비를 해줘 보겠습니다. 벌나비가 해줘야 되는데 벌나비가 안 해주고 제가 오늘 붓을 가지고 부비부비를 해서 요 백운무 꽃을 그냥 끝까지 두고 가을에 열매가 맺어서 그것이 씨앗이 되는지 궁금해서 제가 백운무, 몽블랑 이렇게 부비부비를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 또 이제 하월시아 꽃 필 게 지금 있고요. 자옥로도 지금 꽃대가 나오고 있거든요. 하월시아 자옥로 나오면 하월시아 꽃은 잘 만들어진다 그래요, 씨앗이. 근데 백운무나 에케베리아 종은 음, 아직 뭐 해놓은 거 실험하는 걸 뭐 하원에서는 하는 건 모르는데 개인들이 하는 건 못 봤어요. 그래서 제가 올해, 오늘 이렇게 자, 백운무를 부비부비를 전부 해줬습니다. 그래서 어, 씨앗이 맺혀서 받아서 또 발아까지 된다 그러면 음, 기쁘죠. 뭐 요즘 다육이 농장 가면 다육이들이 너무 싸서 어, 사는 건 어렵지가 않은데 또 이렇게 씨를 받아서 발아를 해서 키우면 그 기쁨이 또 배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부 부비부비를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백운무 부비부비가 끝났고요. 붓을 깨끗하게 빨아 가지고 이번에는 몽블랑을 해주겠습니다.
몽블랑은 지금 꽃대가 어, 하나하나에서 지금 전부 다 이렇게 짱짱하게 폈는데요. 이 몽블랑 꽃대가 지금 올라온 지가 거의 삼 주가 넘었어요. 근데도 계속 이렇게 있는데 이게 꽃이 오래 간다고 들었거든요. 들여올 때. 그래서 얼만큼 오래 갈지 내 아이를 다 둬야 될지는 계속 망설여지는데, 일단 오늘 어, 자체적으로 부비부비는 다 해놓고 차후에 만약에 꽃대를 음, 자른다 그러면 한 대는 두고 나머지 한 대는 자르고, 아, 한 대는 두고 나머지 세 개, 네 대는 혹시 자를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한 대는 네, 부비부비를 해서 씨앗이 되는지, 그리고 꽃이 워낙 짱짱하고 이뻐서 네, 몸체가 망가지는데도 쉽게 <laughs> 네, 커팅을 못 해주네요. 베이비핑거 같은 경우는 꽃이 피는데 힘이 없고 어, 볼품이 없더라고요. 수그리고 피는 상태고, 또 저렇게 보면 정모양으로 이쁘기는 한데 피어 있을 때는 좀 늘어져 있고 이래서 음, 이쁘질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커팅을 해줬고요. 어, 꽃가루가 많이 있네요. 몽블랑은 인위적으로 제가 좀 부비부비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몽블랑도 부비부비 수정이 끝났습니다. 아마 이렇게 해서 이 꽃과 저 꽃을 붓을 씻지 않고 한다면 그게 교배종이 나오나 봐요. 네, 그러면 정말 알 수 없는, 그래서 이름 알 수 없는 다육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무엇과 무엇의 교배종. 근데 이름 모양들은 비슷비슷한데 이름은 좀 다른 이유가 이렇게 교배종들이 많이 나와서 그렇다고 하시네요. 자, 또 붓을 깨끗이 씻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메치스가 있어요. 아메치스도 지금 꽃이 핀 게 있고 또 꽃대가 이렇게 새로 나오는 게 있는데, 어, 아메치스는 새로 나오는 꽃은 뭐 부비 안 하고 적당선에서 보고 잘라 줄 거고요. 요대 하나만 부비부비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우리 애기들 저 부비부비가 끝났고요. 어, 꽃을 자르지 않고 끝까지 두고 이 열매가 맺혀서 씨앗이 맺혀지는지 어, 저는 이게 처음이라 한번 끝까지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부비부비 했고요. 끝이 언제쯤 지고 열매가 맺히고 씨앗이 나올지, 네, 씨앗이 맺히면 또 그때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음, 요거는 이제 씨앗을 받아 갖고 저희가 이제 번식하는 거고요. 잎꽂이를 하기 위해서 잎꽂이 준비를 하나 해놨습니다. 여기 보이는 거는 제가 발화를 하기 위해서 조금 얕은 화분을, 풀분을 이렇게 준비를 했었고요. 어, 여기에다가 제가 오늘은 그 원종 콜로레타하고 먼로 잎하고 티엠, 네, 잎꽂이를 한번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고요. 망 밑에 요거는 지금 여기 양파망을 깔기도 하고, 지금 여기 우리가 지금 여기다 망을 깔, 요거 그대로 해도 뭐 크게 무리는 없는데, 여기 구멍이 좀 있다 보니까 물을 주면 밑으로 흙이 흘러내려서 요거 이제 빨래, 세탁기 빨래 망인데 안 쓰는 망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했고요. 양파망보다는 요게 좀 더 촘촘한 것 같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에다가 어, 굵은 마사 아니고 중간 마사 깔겠습니다. 중간 마사 깔아주고요. 저 요거 딸기 어, 저 살 때 아래 위에 받치는 거 아주 요거 지금 저희 분갈이 할 때나 뭐 이런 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큰 거 들고 다니지 않고요. 저희가 이게 바깥이 아니라 작업대가 없는 상태라 큰 거 들고 다니지 않고 이렇게 덜어 갖고 다니니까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배합터 넣어주겠습니다.
네, 배합토 이렇게 넣어줬고요. 지금 배합토나 우에오 지금 상토나 조금 물기가 살짝 있는 상태네요. 좀 덜 말라 있는. 제가 요 상토나 배합토 사오면 항상 비닐봉지 사용하지 않을 때 미리 뜯어 놓거든요. 수분기 말르라고. 근데도 활짝 그 꺼내 놓은 게 아닌 상태라 살짝 수분기가 있네요. 그래서 요 위에다가 에스라이트를 살짝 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잎꽂이를 해놓고 처음에 한 일주일 정도는 저희가 물을 안 주는데, 그 잎이 통통한 잎은 어, 그 모주에서 잎에서 새싹이 나서 자랄 때까지 물을 주는데, 조금 얇거나 제가 오늘 그 잎꽂이를 하려고 하는 것은 원종 콜로라타 본 잎, 모주 이파리도 있고요. 자구가 나온 데서 띈 이파리가 있어요. 작은 애기들. 근데 요런 아이들은 잎이 작아서 어 제가 한 일주일 이상 해보니까 말라버리더라고요, 몸체가. 그래서 저는 한 일주일이 지나면 스프레이를 살짝살짝 해준답니다. 그럴 때 흙이 있으면 좀 날아가니까 이렇게 에스라이트를 살짝 덮어서 그걸 막으려고요. 요거 지금 보시면 원종 콜로레타 잎이에요. 제가 원종 콜로레타를 주문을 했었는데 어, 후엽 정리를 하고 심으려고 보니까 가운데에 이제 무름이 있었어요. 근데 뭐 한 개 정도가 아니라 네다섯 개 무름이 있어서 그 하엽을 하면서 이게 떼어놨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지금 오늘 어, 성장점이 잘 있는가 보고 일단 한번 네, 잎꽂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건 지금 생장점이 조금은 닫혔는데요. 일단 한번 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요거는 지금 먼너예요. 먼너 잎인데 원너 잎도 제가 여기에 잎꽂이 하기 위해서 몇 개를 땄습니다. 해놓겠습니다. 자, 음, 삐뚤빼뚤해졌습니다. 이왕이면 예쁘게 예쁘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티엠이에요. 제가 티엠도 분갈이 하면서 일부러 잎장 두 개를 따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린 잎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알다시피 꽃대의 줄기에 붙어 있는 그 잎장들이 영양가가 많고 꽃대의 영양이 많다 그래요. 근데 요 아이들은 원종 콜로라타 그 새 자구들에서 그 잎에 붙어 있던 그 자구들이에요. 근데 어, 이 아이들은 잎꽂이를 해놓으면 아마도 음, 그 모체가 작아서 바로 싹이 나지 않는다 그러면 어, 건조한 날씨에 예, 몸이 마르거나 또는 어, 녹거나. 근데 대부분 이렇게 어린 잎은 싹이 나지 않으면 마를 거예요. 그러니까 잎이 작아도 원래 모주의 잎이 작은 아이들은 어, 뭐 홍옥이라든가 그 세덤 속 그 아이들은 자체적 화분에 떨어져도 그냥 싹이 나더라고요. 근데 여기 원종 콜로라타는 원래 잎이 요 잎이에요. 근데 더 큰 것도 있고, 근데 요거는 그 줄기 새 자구에서 떨어진 잎들이에요. 근데 어 정말 요게 영양가가 많고 그 힘이 더 좋아서 더 잘 나는지를 실험을 해보, 해보고 싶어서 제가 요렇게 네, 판을 준비를 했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일주일 정도는 물을 안 줄 거예요. 일주일 정도 물을 안 주는데 아주 건조하고, 저희, 저희 같은 경우 지금 베란다에 내놓고 문을 활짝 열어놓은 상태거든요. 요즘 일기가 좋아서. 그런 상태에서 물을 계속 안 주면 음, 얘들이 그 싹이 나는 게 요렇게 잎이 통통한 아이들은 가능한데, 요렇게 작은 아이들이나 잎이 요렇게 얇은 아이들은 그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한 일주일이 지나고 나면 분무로 살짝 살짝 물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 한번 보고, 어, 요즘 날씨가 좋아서 한 달 정도면, 한 달에서 사십오 일이면 싹이 나지 않을까 합니다. 만약에 싹이 나면 원전 커러레타, 네, 자고 키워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나눔하는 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